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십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스가랴서 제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립니다. 모든 좋은 것을 다 가로막는 게 죄입니다. 결국 인류는 죄 때문에 망하게 된 것입니다. 죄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 목적에서 벗어난 거죠. 아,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 죄가 뭔지를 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 안에 에, 거듭난 이후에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어요. 에, 그리고 죄를 멀리하고요. 어, 죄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죠. 경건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죠. 성도라고 하는 이름은 구별됐다는 의미예요. 죄를 무서워할 줄 알아야 돼요. 죄 짓지 않도록 노력해야 돼요. 소극적으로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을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삶을 아, 저와 여러분들이 에, 살아야 될 뿐더러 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아, 또 그 말씀에 순종하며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죄를 멀리하고 살아가는 중요한 아, 방법입니다. 아, 성도는 구별된 것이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구별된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아, 귀한 복을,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섯 번째 환상을 보죠. 어, 심판에 관한 거예요. 날아가는 두루마리 환상을 봅니다. 길이가 약 구 미터, 넓이가 약 사 점 오 미터 정도 달하는 하늘, 하늘 위에 활짝 펴져 있는 그 양면에 기록된 내용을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두루마리입니다. 그것은 온 땅에 내리는 저주, 저주가 기록된 그런 두루마리입니다. 한 면에는 도둑질하는 자에 대한 저주, 다른 한 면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그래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에 대한 저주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율법을 어긴 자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죠. 심판은 그들의 집에 있는 돌과 나무까지 허물어뜨릴 만큼 철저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심판의 경고 앞에서 성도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하게 회복하는 그런 삶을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은 이후에도 온전치 못해서 범죄할 때가 있거든요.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은 그 순간, 회개하는 그 순간 우리의 죄를 깨끗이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바라보시죠. 여러분, 죄가 생각나거든 거침없이 주저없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복을 받는 중요한 비결입니다. 그 다음에 오 절 이하에 보면 일곱 번째 환상에 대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것인데요. 에바는 곡식의 양을 측정하는 바구니입니다. 그 속에 여인들이 들어있어요. 천사는 에바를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라고 어, 일컫습니다. 그리고 여인을 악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죄를 비유적으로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에바를 속인 죄를 책망한 것처럼 환상 속의 에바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죄를 범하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책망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인을 에바 속에 던져놓고 납으로 된 뚜껑으로 덮듯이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엄중히 심판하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에바를 죄악이 어울리는 시날 땅, 이게 바벨탑을 세운 곳이죠. 시날 땅으로 옮기는 것처럼 그들의 죄를 하나님의 땅에서 깨끗이 제거하실 것임을 일곱 번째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확실하게 깨끗하게 도말하시고 소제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공간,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고 있는, 장애물이 되고 있는 모든 죄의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깨끗이 도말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죄 짓지 말고 삽시다. 연약해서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 앞에 겸손히 가난한 마음으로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시작됩니다. 죄를 가지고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성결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하나님, 죄를 미워하시고 죄를 도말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통해서 우리 안팎에 있는 그 모든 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새로워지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고 성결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경험하고 누리며 또한 참여하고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십시오.